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8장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다 찾으신 줄 믿고 19절부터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19절에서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의 모친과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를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혹이 고하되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섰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8절에서 19절로 말씀으로 제목은 주와 함께하는 자와 예수 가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와 함께하는 자와 예수 가족. 우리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정말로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전에는 그냥 흘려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읽었던 말씀인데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누가 과연 주와 함께하는 자냐? 예수님은 당신의 육신적인 가족이라도 당신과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자신을 해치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예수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어찌하여 그 어머니와 형제들은 그 자리에 없고 얼마나 오랫동안 예수님을 못 봤으면 예수님을 찾으러 다녀서 예수님이 어디에서 설교한다는 말을 듣고 거기를 찾아갔어요. 찾아갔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에 심취해서 듣고 있는 것을 보고 그 제자들 중에 눈치 빠른 사람이 알아봤어요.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다는 것을. 그래서 혹이 예수님한테 가서 가로되 그랬어요. 어떤 그 눈치 빠른 자가 얼른 예수님한테 가서 알려드렸어요. 예수여, 지금 바깥에 당신의 어머니하고 형제들이 왔습니다. 동생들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그럼 그들을 빨리 안으로 들여라 하든지 잠깐만 기다리라고 오랫동안 못 보는 어머니와 자기 형제들을 만나러 뛰쳐나가야 되는데 전혀 관여하지 않고 하시는 말씀이 얼마나 냉정하게 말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오늘 이 성경 속에 많은 말씀이 포함되어 있어요. 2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여기 모여서 내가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소식을 전할 때 그 말을 듣고 깨우쳐서 행하는 이 사람들이 바로 나의 모친이 되고 나의 형제가 되는 나의 가족이 되는 거다 그랬어요. 그건 뭐예요? 예수님은 자기의 모친과 자기의 형제들은 가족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지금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를 또 우상화하고 있는 종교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그 사람들이 좀 더 깊이 좀 봐야 할 필요가 있다. 단순히 예수란 사람을 낳았다고 해서 거룩한 어머니라고 볼 수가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을 보시겠어요? 누가복음 11장 27절을 보시면은 어떤 여자가 지나가다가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말을 하는지 압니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가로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도소이다 이랬어요. 예수를 낳은 그 예수의 그 태, 그리고 예수에게 젖을 물려준 그 사람은 바로 마리아죠. 예수의 어머니. 그 사람은 너 얼마나 복이 있는 사람이냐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그래 맞다. 우리 어머니는 나를 낳으셨으니 얼마나 복이 있는 자인지 모르겠다. 이래야 되는데 예수님이 거기서 뭐라고 받아치는지 압니까? 그 소리를 듣고 확 무시하고 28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아멘.
그래 우리 어머니 복받은 분이다 이런 말 안 하고 오히려 그 말은 대꾸도 없어요. 이런 지하에 무시해버렸어요. 무시하고 하는 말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나를 낳았다고 복 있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나를 낳아서 젖 먹여줬다고 해서 그게 복 있는 건 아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것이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아멘.
이런 지하에 그 여자의 말을 그냥 잘라버리고 묵살해버렸어요. 굉장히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예수님은 육신적인 부모 형제를 중요하게 여기질 않았어요. 영적인 가족을 오히려 중요하게 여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들이 바로 내 형제요, 나의 자매요, 나의 모친이 된다 그랬어요.
아멘.
예수님은 육신적인 가족보다는 영적인 가족을 우선시했다는 거죠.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자는 나를 해치는 자, 나를 반대하는 자다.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압니까? 예수님의 가족은 예수와 함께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를 반대한다는 것은 성령을 무시하는 거요, 거역하는 거다 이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다 이 말이에요. 육신적인 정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 앞에서는 예수님은 확실하게 못 박아 말하기를 영적인 믿음이 우선이지 육신의 정이 우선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새롭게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12장을 보실까요? 마태복음 12장 46절을 보시면 본문하고 비슷한 내용이 있어요. 46절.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예수님한테 뭔가 전할 소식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섰나이다. 무슨 할 말이 있다고 왔습니다. 이제 그 말이겠죠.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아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아멘.
굉장히 냉정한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 당신을 믿고 따르는 그 자들이 바로 나의 가족이다 이거야. 나의 여자 나이가 많으면 나의 어머니가 될 것이고, 여자들은 나의 자매가 될 것이고, 남자들은 나의 형제가 될 것이다 이거야. 나보다 나이가 어리면 나의 동생들이 될 것이다. 나가서 만나주지도 않았어요. 여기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아니, 한 번 그런 일을 당했으면은 그 다음번에는 미리 좀 와서 앉아서 내 아들이 무슨 말을 하는가, 우리 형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가 들어라도 봐야 되잖아요. 눈꽃만큼이라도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전혀 관심이 없도다예요. 그걸 우리는 성경을 보고 알 수가 있어요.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7장을 보시겠어요. 요한복음 7장 5절을 보시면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않았다 그랬어요. 아, 이런 말씀이 성경에 기록됐다는 거 누가 알겠습니까? 요한복음 7장 5절입니다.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그 형제들도 예수를 안 믿었다 이거예요. 그냥 육신적으로 나보다 먼저 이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형일 뿐이지 예수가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무엇하러 저런 설교를 하는지 관심이 없었다 이거예요. 전혀 예수를 안 믿었다는 거예요. 가족이 안 믿느니 이런 환장할 노릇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답답함을 우리들도 알 수 있어요. 우리도 가족 중에 믿지 않는 가족이 있으면 참 환장하겠죠. 예수님은 더군다나 어떻겠습니까? 문제는 예수를 낳은 어머니 마리아에게 있는 거예요. 왜냐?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이미 예언의 말을 들었어요. 가브리엘 천사가 하루는 마리아 앞에 나타나서 마리아야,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너는 이제 수태를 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때 마리아가 놀래 자빠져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라고, 나는 남자도 모르는데 무슨 내가 애를 낳느냐고. 어쨌든 그 이후로 우여곡절 끝에 아이를 가졌어요. 결혼도 안 했는데. 결혼도 안 했는데 아이를 가졌다는 건 이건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 요셉이하고 사이에 어떤 something이 있었어요. 자기네들도 모르는 사이에 관계를 맺어지게 됐어요.
그로 인하여서 마리아는 기가 막힌 일이죠. 그때까지만 해도 그때 그 천사가 나한테 한 말이 이게 이런 뜻인가 하고 아마 많은 고민 고심을 했을 거예요. 요셉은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니 내가 약혼만 했지 난 저 여자를 나는 정말로 건드려줘 본 적이 없는데 저 여자는 왜 저렇게 배는 점점 불러올까 해서 가만히 끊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천사가 와서 요셉아, 절대로 너는 그 네 마누라를 버려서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 네 아내를 너는 책임져라 그랬어요. 그러니 벙어리 냉가슴 앓듯이 어쨌든 그냥 할 수 없이 부부의 연으로 예수를 낳아서 키우게 됐죠. 그러면 마리아는 자기가 그 천사가 한 말을 항상 마음 깊이 가지고 있고 이런 신기한 일, 이런 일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정혼자는 자기를 또 용서를 하고 책임도 추궁하지 않고 도대체 요즘 정말 그 세상 쌍말로 말하면 어떤 놈하고 어떤 일이 있었느냐고 따지지도 않고 이유도 묻지 아니하고 그냥 다 덮어버리고 오히려 마리아를 잘 감싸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리아는 예수를 낳아서 예수를 항상 지켜봤겠죠. 근데 어느 날 온 가족이 예루살렘으로 예배드리러 갔다가 돌아오는데 3일 동안을 예수님이 자기 같이 동행했는지 안 했는지를 몰랐어요. 얼마나 무관심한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모략입니까? 기가 막힌 아들이, 그 어린 아들이 한 11살쯤 된 그 아들이 같이 자기들과 함께 동행하지 않았는데 그걸 몰랐다는 건 이건 정말 너무 말이 되지 않지 않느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어요. 사흘 만에 알았다 그랬어요. 아이가 없는 거를. 이것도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우리가 한번 성경을 볼까요? 누가복음 2장 41절 보시겠어요? 누가복음 2장 41절 보시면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될 때에 저희가 이 절기의 전례를 쫓아서 올라갔다가 그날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물렀더라. 애는 처음부터 안 따라 나갔어요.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애가 따라오는지 안 따라오는지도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았다. 하룻길 지나서야 도대체 얘가 어딜 갔을까 하고 찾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저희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귀히 여기더라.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 모친은 가로되 아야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오히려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응? 아이는 거기서 선생들하고 응? 갑론을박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대해서. 근데 그 많은 선생들과 거기 수많은 그 많이 모여있던 사람들, 그 수많은 그 뭐 바리새 율법사 뭐 다 모여있었겠죠. 어린아이가 12살이 성경을 줄줄이 말하는데 그냥 놀래버리고 있는데 이 부모네들은 그런 건 관심도 없어요. 야, 너 미쳤냐? 여기 앉아서 뭐 하느냐고 빨리 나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48절에 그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 모친은 가로되 아이야 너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아라 네 아버지와 내가 얼마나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양친이 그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런 놀라운 일이 있어요. 양친은 아들이 뭔 얘기를 하는지도 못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성전이 내 집이다 이거예요. 근데 내가 내 집에 있는 게 뭐가 잘못됐다고 날 책망하라고 날 끌어내려 하느냐 하는데 양친 부모는 못 깨달았더라 그랬어요. 그 아들이 예수가 왜 여기 앉아서 저런 갑론을박하며 저 사람들은 왜 자기 아들 말에 탄복을 하는지 하나 전혀 관심도 없고 깨닫지 못한 건 너무나 무관심한 거예요. 아무리 무식해도 어린 아들이 그런 어마어마한 성전에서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 틈에 앉아서 얘기하면 세상에 이런 신기한 일이 어디 있는가 하고 귀를 기울여 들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누가복음 11장 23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해치는 자다 그랬어요. 누가복음 11장 23절 보시겠어요?
나와 함께 하지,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그 말은 꼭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하고 같이 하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그럼 뭐예요? 예수의 온 가족들은 예수를 반대한 자라는 거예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라. 오히려 주의 일을 훼방 놓는 자다 이거예요. 해치는 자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신 거는 자기의 친혈육 가족이라도 자기 주의 길을 훼방하는 자, 그건 나를 해치는 자다 이거예요. 이런 놀라운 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는 바로 성령을 훼방하는 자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 30절 보시겠어요? 마태복음 12장 30절 보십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지만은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함을 얻지 못한다 그랬어요. 예수를 반대하는 자, 예수의 하는 일을 해코지하고 해치는 자, 훼방하는 자, 이게 바로 성령을 훼방하는 자예요. 이런 자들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는 저 세상에서도 사함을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이건 무서운 말씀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용서받고 못 받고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오는 다음 세상에서도 용서를 못 받는다. 성령 거역죄는 그 성령 훼방죄는 사함이 없다는 것을 예수님은 그것을 나를 해치는 자, 나 반대하는 자. 예수란 사람을 어쩌고저쩌고 말하는 건 문제가 아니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훼방하는 자를 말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 마가복음 3장 31절에도 같은 내용이 또 있어요. 얼마나 예수님은 반복해서 이런 일을 계속 말씀을 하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이 이렇게 많은 곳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록된 거를 몰랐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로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마가복음 3장 31절. 때에 예수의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보내요. 밖에 서서 또 사람을 보내서 예수를 불러내는 거예요. 응? 설교하고 있는 예수를. 그러면 설교하다 말고 내려가서 부모를 만나야 된다는 얘기밖에 더 돼요? 저부터도 여기서 설교하고 있는데 나의 가족들이 저 바깥에서 사람 보내서 목사님 잠깐 저 바깥에 가족들이 와서 찾아야 한다고 내가 내려가겠습니까? 보니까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그 또 누이들이 밖에서, 그러니까 여형제, 남형제, 어머니 다 찾아왔어요. 찾나이다 하니까 대답을 하시되 33절 누가 내 모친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가라사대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을 보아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아주 확고하게 말을 박아버린 거예요. 여기 앉아서 내 말을 듣고 말씀을 듣고 지키는 너희들이 내 가족이지, 저 밖에 와서 날 둘러대고 찾아대는 저 사람들은 내 가족 아니다. 물론 육신의 정이야 어디 가겠습니까? 혈육이 어디 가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혈육 같은 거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랬던 예수님도 사람인지라 십자가에 못 박힐 적에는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지금 죽기 직전이라는 말을 듣고 가족들이 헐레벌떡 쫓아갔어요. 십자가에 이미 달렸습니다. 내려다보니까 그 모친 마리아도 막 울면서 네가 왜 거기 달려있느냐고 난리 난리라고 울고불고 하니까 예수님이 어머니 하고 마지막 어머니라고 불러야 된다. 한 번도 안 불러요. 성경엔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어머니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여자요. 여자라고 그랬어요. 당신은 그냥 일개 여자일 뿐이지 나하고 모자지간이 될 수 없다 이거예요. 그러나 내가 육신적으로는 나를 낳아줬기 때문에 당신은 내가 그래도 내 제자들에게 부탁은 하겠다 해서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너희가 어머니로 모셔주길 바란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9장을 보시겠습니다. 다 함께 요한복음 19장 다 찾으신 줄 믿고 26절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모친께 말씀을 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당신이 아들이라고 하는 나 예수 하는 거죠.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랬어요. 자기 집에 모셨다 그랬어요. 제자가 왜? 예수님을 그 마지막 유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제자가 마리아를 이제 모시고 간 거예요. 예수의 모친을 모시고 가서 어머니같이 잘 섬긴 거예요. 거기에서 어머니가 깨달음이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그 제자들이 왜 예수를 그렇게 신봉하고 예수를 위하여서 목숨을 내걸고 쫓아다녔는지 마리아가 깨달은 것 같아요. 뭘 보고 그걸 아느냐? 줄창 못 깨닫고 허튼 짓하고 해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면 나를 반대하는 자에 나를 해치는 자도 수도 없이 말했어도 그런 말은 관계도 없어. 쟤는 내 아들이요. 그냥 막연한 생각을 했는데 제자가 집에 모신 이후로 아마 제 생각에는 많이 돌이켜 회개하고 아마 땅을 치고 통곡을 하고 반성한 것 같아요. 뭘 보고 아느냐? 마지막으로 우리 사도행전을 보고 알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1장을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 보시면 이왕 찾은 거 12절부터 봐요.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거기 유하는 다락에 올라가니까 다락방에 올라간 거예요. 많은 제자들과 예수를 신봉하는 자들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인 시몬, 야고보와 아들 유다가 다 거기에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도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쓰니라. 아멘. 이게 마가 다락방에서 120명의 문도들이 예수님에 위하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기에 예수의 모친과 그 아우들도 함께 기도에 함께 동참했다는 것은 깨달음이 있었다는 거죠. 예. 저는 그렇게 좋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결말은 하나님이 하시겠죠. 마지막이라도 깨닫고 돌아와서 이렇게 기도에 다 함께 기도에 힘쓰며 그럴 때 그 모친의 마음은 어떻게 했을까? 그러나 저는 마리아를 그렇게 우상화시킬 수 있는 만큼의 영향력을 발휘했느냐? 절대로 하지 못했다는 걸 성경이 입증하고 있다 이거예요.
아멘.
이해가 되셨습니까?
아멘.
곳곳이 찾아다니면서 불러냈지 한 번도 들어가 앉아서 경청하고 들어본 적이 없는 마리아와 그 가족들, 얼마나 한심한 가족입니까? 이런 걸 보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깨닫고 지키는 자들이 내 모친이요 형제요 가족이요 자매다 한 그 말이 맞는 것이고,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는 거지 나를 낳아서 젖먹이고 배불렀던 그 여자가 복이 있다고 말할 수는 없다.
아멘.
이런 말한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볼 때에 오히려 우리가 지금 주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주와 합하여 한 영이 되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바로 복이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전체가 복이 있는 자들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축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